네, 우리 집 주치의 시간입니다. 저희 요즘 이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잖아요. 미령 씨도 혹시 즐겨하는 운동 있어요?
네, 저는 빨리 걷기나 달리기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진짜로 하시는 거 맞아요?
근데 아주 극히 드물게 하죠.
그래요.
네.
사람이 진실을 말해야죠.
네.
<laughs> 예, 그런데 참 운동을 하다가 이렇게 발목을 삐끗하시는 분들도 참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발목 접질린다고 하잖아요.
예.
저도 발목 삐끗해서 너무 아팠던 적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발목 인대 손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유재욱 재활의학과의 유재욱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아, 원장님 최근에 운동하다가 이렇게 발목 다쳐서 오시는 분들이 많나요?
예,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어, 누구나 한 번쯤은 발목을 다쳐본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네네.
네.
남자분들의 경우에는 주로 축구나 농구처럼 운동을 하다가 발목을 많이 다치시고요. 여자분들의 경우에는 하이를 신고 걷다가 아, 발목이 삐끗하면서 다치십니다.
음. 아, 네.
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이 하이를 신다가 보도블록 사이에 끼어가지고 발목이 삐끗했는데, 아, 그때는 아픈 것보다도 너무
예.
네.
민망해서 <laughs> 도망을 쳤거든요.
예. 네.
근데 이렇게 발목이 삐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발목이 삘 때는 대부분이 발목이 바깥쪽으로 젖혀지게 되는데요.
음, 네.
음.
그 이유는 이 발목 바깥쪽에 있는 인대가 얇고 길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그쪽으로 잘 젖혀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네.
음.
예, 운동을 할 때 방향을 갑자기 바꾸거나 높은 데서 뛰어내리는,
네.
네네.
어, 뛰어내리는 동작을 할 때 잘못 디디면 발목이 젖혀지면서 인대가 상하게 되죠.
네.
네.
아, 보통 이런 경우에는 어떤 증상이 나타나게 되나요?
음, 발목이 삐면 제일 먼저는 통증이 있겠고요.
네.
네.
발목 주위가 붓고 음. 심한 경우에는 멍이 심하게 들기도 합니다.
음.
예, 그래서 통증 때문에 걷기가 힘들어지거나 운동을 할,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네.
네.
그런데 저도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 괜찮아지는 것 같아서 병원에 안 갔거든요. 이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워낙에 흔히 발생하는 부상이다 보니 치료에 별로 신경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어, 네, 맞습니다.
예.
발목 부상이 워낙 흔하고 어, 몇 주 지나다 보면 통증이 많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많습니다.
음.
처음에는 발목이 많이 아프니까 뭐 깁스를 하거나 아니면 발목을 조심스럽게 사용하게 되는데 몇 주 지나면 통증도 없어지고 하니까 어, 깁스도 풀어버리는 경우도 많고 그냥 무시하고 많이 걸어다니는 경우도 많게 됩니다.
음. <laughs> 네. 아, 맞아요.
네.
아, 그런데 이렇게 통증이 없어졌다고 해서 그대로 방치하면 안 되는 거죠?
음.
예, 중요한 점인데요.
네. 네네.
음.
통증이 없어졌다고 해서 손상된 인대가 완전히 다 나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우리 몸의 인대는 한번 다치면 완벽하게 치유되지가 않고 느슨한 채로 그냥 남아있는 속성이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한번 삔 발목은 그쪽으로 계속 삔다고 하는 말이 있잖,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인대가 느슨해지면 발목 관절이 흔들거리게 되는데 음. 이렇게 발목의 불안정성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연골이 손상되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연골이 손상되면 관절염으로 이어져서 잘 낫지 않고 통증이 평생 동안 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예.
아, 이 발목 부상 정말 쉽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이 어떤 치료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이런 경우에.
어, 발목 인대 손상의 치료는 초기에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고요.
네.
만약 인대가 심하게 다치거나 관절 연골이 손상되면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이러한 난치성 발목 인대 손상을 수술 없이도 치료할 수 있는 획기적인 주사 방법이 나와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네.
바로 피알피 프롤로 치료입니다. 피알피 프롤로 치료는 내 피를 이용해서 내 안에 고장난 부분을 고치는 치료 방법입니다.
음.
예, 자신의 혈액 속에 있는 성장인자를 분리해내서 주사하면 손상된 인대가 빠르고도 근본적으로 치료가 됩니다.
네.
방법도 간단해서요. 어, 수술이나 입원 같은 것이 필요 없고 한 시간 정도면 진단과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환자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어, 신기하네요.
아,
예.
치료 방법은 환자의 혈액을 먼저 삼십 씨씨 정도 채혈해서 피알피 전용 특수 용기에 담습니다. 어, 이것을 그 원심 분리를 통해서 적혈구와 혈장 그리고 혈소판으로 분리하게 되는데요.
어,
이렇게 꺼내보면 저기
음.
네.
빨간 부분 밑에
네.
밑에 있는, 예.
쪽에 여기가 적혈구 부분이고 위에 쪽이 혈장 부분입니다.
예.
가운데 이렇게 좁게 돼 있는데 그쪽에서 바로 피알피라고 하는 그 혈소판 풍부 혈장을 얻을 수가
어,
아, 저 사이에 하얀 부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있겠고요. 예, 예.
어,
음.
이 안에 손, 이 안에는 손상된 조직을 치유시키는 성장인자가 다량 농축되어 있습니다.
네. 어,
음.
이 성장인자를 뽑아서 손상된 부위에 주사하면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치유 과정보다 훨씬 더 빠르고 강력한 재생 반응이 일어나서 손상된 부분을 근본적으로 치유시키게 됩니다.
음.
네.
네.
음,
혈액으로 병을 치료한다.
네, 신기하네요.
저는 예, 깁스만이 해결책인 줄 알았는데 정말 새롭네요.
네.
네, 그 피알피 프롤로 치료는 그 한국인 미식축구 선수 하인즈 워드 선수 아시죠?
음.
음,
네네.
어, 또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 선수들이 어, 이 치료를 통해서 부상에서 회복되면서 널리 알려지게 됐습니다.
아.
네.
그래서 외국에서는 이미 많은 유명 선수들이 피알피 치료를 받고 있고요.
네네.
어, 싱가포르에서는 의료 허브 정책의 일환으로 피알피 치료를 국가적 차원에서 지원하기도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최근에는 우리나라에서는 많은 의사들이 인대 손상 치료에 피알피 프롤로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부작용 같은 건 전혀 없는 건가요?
네.
네, 이 피알피 프롤로의 치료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부작용이 없다는 점인데요.
어, 부작용이 없어요?
네, 그 자신의 그 피, 혈액을
예. 네네.
네.
채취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다른 약물을 사용하면서 있을 수 있는 이상 반응이나 알러지 반응 같은 그 위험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네.
이 발목 자주 삐끗하시는 분들 귀가 번쩍 뜨이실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자, 이 피알피 프롤로 주사로 치료를 받으신 환자분들 저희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얘기 들어보고 말씀 나누도록 하죠.
그래서 무릎이 아니 발목이 좀 어, 이분은 근대 오종 선수신데요.
네네.
육 개월 전에 달리기를 하다가 발목 인대를 다치셨고요. 여러 가지 치료를 받았지만 호전되지 않고 계속 발목에 통증이 있어서 저희 클리닉을 내원하게 된 환자입니다.
안쪽밖에 뼈가 안 나와 있어가지고
네.
예, 정밀 검사 결과 발목 그 바깥쪽 인대가 부분적으로 파열된 소견을 볼 수 있었고요. 발목 관절 주위도 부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초음파 사진을 보시면 치료 전과 후의 사진인데 어, 피알피 프롤로 삼 회 치료로 완치된 사례입니다.
뭐 수술 없이 주사로만 치료가 가능하니까 몸에 부담도 없고 직장 안 하셔도 되니까 시간적 여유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정말 효과가 대단한데요. 이 모든 인대 손상에 이 피알피 프롤로 치료가 가능한 건가요?
음, 꼭 그렇진 않습니다.
아, 예.
인대가 완전히 파열되었거나 어, 후유증으로 관절 연골까지 많이 손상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어떤 병이든 병이 더 커지기 전에 빨리 치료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예.
아, 원장님 혹시 발목 부상을 당했을 때 응급처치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예, 발목 인대를 다쳤을 때는 응급처치에 기본적으로 치료 원칙이 있는데요.
네네.
영문 약자로 R I C E, 라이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알파벳 R은 resting, 즉 발목을 사용하지 말고 고정시켜 놔야 되고요.
네.
I는 icing, 얼음찜질을 해주는 것이 좋고, C는 컴프레션, 그래서 붕대 등으로 압박을 가해서 그 부은 것이 빨리 내려, 내리도록 어, 조치를 하고요. E는 elevation의 약자로 다친 다리를 높이 올려주는 것입니다.
네. 아, 그럼 예방법이 있으면 예방법도 좀 알려주세요.
네, 발목인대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운동 전후에 항상 발목을 잘 스트레칭해서 풀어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평소에 발목 주위 근육을 강화시켜 놓으면 인대 손상을 예방하는 것에 도움이 됩니다. 만약 발목을 삔 후에 삼 개월 정도 지났는데도 계속 붓기가 있거나 통증이 있고 걷기가 힘들다면 병원을 찾아서 근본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자, 이 발목하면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그런 지지대 역할을 하는 곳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치료도 간단하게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병이 더 커지기 전에 빨리빨리 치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운동 시작하신 분들은 발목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하이힐 신다가 발목 다치신 분들은 꼭 치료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유재욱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우리 집 주치의 시간에는요. 요즘 속 더부룩하시다, 항상 속이 더부룩하신 분들 많잖아요.
네.
이 소화불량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마련돼 있습니다.
네, 이어서 생활경제 이 부가 방송됩니다.